예, 릴라릴라 풋컨설턴트 이정훈입니다.
풋컨설턴트 이상아입니다.
네.
샌들로 넘어가기 직전에 통기성이 좋게 신으실 수가 있는 좀 간편한 운동화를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삭스 슈즈. 뭔가 이제 양말과 신발의 기능들을 이제 같이 할 수 있는.
그렇죠. 그 안에서도 발이 조금 안정감이 있을 수 있게끔 이 제품은 이 outsole을 조금 더 폭이 넓게 제작을 해서 안정감 있게 걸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된 상품입니다.
예, 저희 이 브랜드 제품에 대해서 이제 니티라고 하는 제품인데요.
니티.
뭐 이 삭스 슈즈의 일단 대명사 같은 경우는 위에가 이제 니트 형태의 소재로 되면서 저희가 양말만 착화한 것 같은 그런 좀 편안한 착화감을 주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저희가 뭐 맨발로 신거나 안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그런 이제 그 높이가 낮은 형태의 양말 같은 거 신고들 좀 많이 신으시잖아요. 그렇게 신으셨을 때 양말과 같은 이런 착화감과 좀 부드러운 이런 편안한 느낌, 그런 느낌들을 전해드릴 수 있는 게 가장 핵심인데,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제품을 만들었을 경우에 발이 안쪽에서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가 버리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걸을 때 발이 옆으로 이제 돌아간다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걱정이나 우려, 또 보행하실 때 좀 불편한 그런 부분들이 제일 이제 우려 사항이셨을 텐데요.
그렇죠.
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굉장히 가벼운 경량 슈즈면서도 이렇게 유연하게 잘 꺾어지고, 그러면서도 전체적인 이 볼륨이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공간감이 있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,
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몸판이 하나로 제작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이 안감으로 보아도 그런 마무리선이 전혀 없이 그냥 다 한 번에 만들어진 그런 신발이고요. 발바닥도 보면은 자, 일체형으로 이렇게 다 같이 제작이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. 그래서 말 그대로 이거는 진짜 삭스 슈즈예요. 삭스 슈즈. 그래서 요 채로 그냥 세탁기에 돌리셔도 되고요. 가볍게 부드러운 솔이나 아니면 그냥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그냥 편하게 막 세탁을 해서 신으실 수가 있으세요.
예, 양말이라 하더라도 안쪽에 이렇게 시접이나 그런 스티치가 있는 부분들이 이 발가락 끝부분이나 이런 데 이렇게 걸려서 불편할 때들이 많이 있잖아요. 이렇게 실이 뭉쳐져 있는 부분들도 있고, 예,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게 하나의 일체형으로 바닥까지 다 돌아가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발을 안에 넣었을 때 걸리는 부분이 전혀 없는 게 이제 가장 편안한 부분에서 핵심인 것 같아요. 저희가 양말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항상 걸려서 양말을 이렇게 벗어갖고 옆으로 돌리고 돌리고 이럴 때들이 많이 있잖아요.
그렇죠. <laughs> 맞아요.
근데 이제 그런 형태의 삭스, 이제 양말보다도 더 이제 더 일체감이 좋은 형태의 신발, 일체형 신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제일 이제 우려되시는 부분들이 이 니트 소재가 너무 벌어지지 않을까, 발이 더 쪼여서 불편한 형태의 니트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.
네.
사실은 니트 슈즈에서 저희가 바라는 바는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늘어나고 내 발을 잘 감싸면서도 압박감이 없어야 되는데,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구현이 안 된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렇지만 저희 이제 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에서 개발되어 있는 이 니트 소재, 이 기능성 니트 소재를 사용해서 제품들의 이제 스트레치성이 굉장히 좋은 거죠. 쭉쭉쭉 늘어났다가 다시 또 복원되는 기능들도 굉장히 좋은 거.
본인 이제 발에 조금 변형이 있으시거나 발볼 앞쪽이 좀 많이 넓어지셨다거나 나는 뭔가 걸을 때 자꾸만 발이 바닥면에서 많이 깔아앉으면서 발에 좀 압박도가 좀 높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시라면은 한 번 정도 이렇게 착화해 보시면 굉장히 이제 편안하게 슬리퍼나 이런 제품들보다도 오히려 더 발을 좀 잘 감싸주면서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.
또 이제 이 안에 바닥 자체도 같은 니트 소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땀 흡수력도 좋고요. 그러니까요, 요게 그냥 넣어 가시면 되세요. 그래서 네.
넣어가시면 두 가지 넣어봐야 예, 정말 어떤 뭐 채광건 정도 분량밖에 안 되죠.
네.
세련미도 있고 스포티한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도 너무 발 많이 드러내고 하나도 안 갖춘 것처럼 이렇게 완전히 퍼져 있는 느낌도 아니고.
고탄성 우레탄 소재거든요. 그래서 이게 창이 좀 얕아 보여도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소재입니다. 요거는 옐로우 컬러고요. 요 컬러는 오크 컬러고 네이비 컬러, 화이트 블랙, 요거는 all black.
예, 아웃솔이 올블랙.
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 딱 양말 벗으시고 요거 딱 하나만 신으시면은 운전할 때도 신으시고 잠깐 내려서 뭐 휴게실 가고 하실 때도 다 무리가 없으니까 예쁘네요.
음.
이렇게 그냥 여행 가거나 하실 때 가벼운 조깅이나 산책하실 때 그냥 가볍게 이렇게 커플로 신고 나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